요번에는 이제 바람이 좀 바뀌었어요. 바람이 뒷바람인 상황인데, 자, 이번에는 아까랑 좀 다르게 칠 것 같은데 어떤 점들이 좀 달라질까요?
일단 그렇게 많이 좀 띄우지 않을 것 같고요.
네.
뒷바람이니까 공이 좀 떨어지고 많이 굴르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떨어뜨릴 위치를 잘 생각해서 조금 일부러 띄우려는 샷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기본적인 샷을 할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 바람의 변화로 다른 샷을 치시네요.
그렇죠. 굉장히, 그러니까 공이 앞바람 있을 때랑 뒷바람 있을 때랑 공이 굴러가는 양이 뭐 완, 뭐 완전히 틀리기 때문에 그 바람의 영향을 좀 많이 생각하고 치는 편이죠, 저는.
음, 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자, 한번 샷을 보여주세요. 와, 네. 정말 이 숏게임이 좋으시네요. 네. <laughs> 어, 정말 이 아까도 이제 딱 쳤는데 그 컨시드 안에 들어가고 지금도 거의 버디 기회를 만들어 놓는데 이게 시합 때도 항상 보면은 이 백 미터 안쪽에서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많이 좋아졌는데 뭐 그래 아직 부족 부족한 편이 많아요.
네. 자, 한 번만 더 다시 보여주세요. Good shot. 와. 어, 제가 이렇게 유심히 보고 있었는데 루틴을 항상 똑같이 지키시네요. 연습 스윙 두 번에 그리고 샷.
네.